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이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들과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압살롬에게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음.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다 하니라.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다 같이요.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우린 작은 것 하나를 소홀히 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작은 것 하나가 전체를 무너뜨릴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제 십삼 장에 보게 되면 어, 첫째 아들 암논이 세 번째 아들이었던 압살롬의 누이 동생, 그러니까 자기 이복 여동생이었던 이 다말을 많이 사모해서 어, 어떻게 하면 그를 좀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제 다윗 왕의 셋째 형이었던 삼마의 아들, 오늘 여기 나오는 요나답이 아, 당신이 몸이 병지어 누운 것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아버지가 오면은 다말이 좀 와서 내게 수종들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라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옆에서 수근수근 하는 사람들은 항상 내게 좋은 것 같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람의 말을 듣고 행하면 그것도 올무에 걸 때가 있습니다. 암논이 거기서 어, 이 요나답의 이야기를 듣고 몸에 병든 것처럼 해서 아버지가 제가 찾아왔을 때에 다말이 나를 좀 시종들게 해주십시오. 내가 몸 좋는데 좀 죽을 써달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라 했는데 침상까지 들고 나서 억지로 겁탈하게 됩니다. 아, 그때 이제 다말이 지혜로운 사람이어서 이렇게 하면 어렵다. 나도 어렵지만 당신도 어렵게 되고 어려우니까 아버지께 요청하면 주실 것이다. 그런데 강제로 억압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냥 버려버리고 맙니다. 이제 이것이 어떻게 보면 깊은 심중에서 보면 어, 첫 번째 아들이 암논이었어요. 암논, 둘째 아들은 길르압이라고 하는 아들인데 우리가 잘 아는 아비가일에 태어난 아들입니다. 세 번째 아들은 이제 그술 왕의 달매의 딸이었던 마가라고 하는 그 여인에게서 난 아들이 압살롬이었어요. 이게 다윗 왕이 광야에서부터 낳았던 아들이기 때문에 실제 그때 당시 신분이 아주 천박할 수 있습니다. 왕으로서의 자세가 안 됐기 때문에 압살롬은 왕으로서의 그 지위를 갖고 있었던 어, 다윗이 안정돼서 얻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왕으로 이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다윗이 압살롬을 참 무척 사랑했습니다. 암논은 암논대로 자기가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고 마음대로 할 거라는 교만이 있었고요. 압살롬은 압살롬대로 길르앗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암논만 제거하면 전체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암논이 교만해가지고 요나답의 말을 듣고 이제 이 다말을 겁탈하고 버려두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호통쳐야 되잖아요. 그 징계를 해야 될 텐데 다시 노하, 노하기만 하고 그냥 방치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압살롬의 마음도 많이 상처를 받게 되고 다말은 자기 오라비 집에서 슬피 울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감하게 처단할 때 처단해야 돼요. 제가 이제 엄지 발톱에 무좀이 있었어요. 무좀약을 요새는 좋아져가지고 병원에 가면 무좀약을 줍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무좀약을 주는데 석 달을 먹으면은 되는 거예요. 열두 번만 먹으면 무좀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바르는 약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발톱에 무좀이 다 없어졌어요. 발톱이 잘 무좀이 없어지거든요.
다 먹어야 할 텐데 한 두 번 남기고 겉으로 볼 때는 없어요. 놔뒀더니 어느 날 살금살금 자라는 거예요. 어, 그냥 뭐 바빠서 그러겠거니 무좀약 먹어서 괜찮게 했는데 이것도 발에 무, 무좀이 생기는 거예요. 이야, 죄가 꼭 무좀 같아. 완전히 뿌리 뽑기 전까지는 전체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다시 그때 당시에 완전히 암논에도 징계를 하고 또 이렇게 좀 벌을 내렸으면 압살롬 마음속에 좀 위로가 됐을 텐데 방치해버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사탄의 전략이 나오는데요. 압살롬이 어떻게 하냐? 가만히 놔둡니다. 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오라비에 힘이 킬 때까지 너를 반드시 복수하겠다. 그리고 이 년 동안을 곰곰이 살펴보았어. 그리고는 이제 이 양을 거둘 때가 됐는데 이 오늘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바알 이 하솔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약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이 압살롬이 얼마나 멀리 있었냐면 지금은 뭐 이십오 킬로미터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길이 좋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슨 일이 있어서 예루살렘의 군사를 파견했을 때 쉽게 오지 못한 먼 거리에 떨어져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양을, 양털을 깎은다면서 모든 왕자들을 초청하게 됩니다. 암논과 왕자를 초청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했냐? 아버지 다윗 왕이 허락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압살롬 고도의 머리가 있었어요. 아버지, 제가 이렇게 하는데 암논 형과 모든 왕자들이 오게 하시고 아버지도 모든 신하를 오게 하십시오. 그랬더니 내가 나한테 가면 네가 누가 되겠다. 왜냐하면 왕이 행차하면 전체 그러잖아요. 뭐 잔치해야 되고 대접해야 되니까 어렵겠다. 그래서 아버지 마음으로 이렇게 거절했는데 압살롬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왕이 모든 신하들과 더불어서 여기까지 온다고 하는 것은 성을 비워두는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 올 걸 알고 있어서 그러면 왕과 왕자들 보내달라고. 그래서 간청을 하니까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다 방심하고 암논도 이 년 전에 다말에게 했던 사실 잊어버렸어요. 자기 했던 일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거기 술 마시고 있을 때 압살롬 가서 술 취한 이 압살롬을, 암논을 죽이고 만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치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우리 성도는 어떻습니까? 어정어정 할 때가 많아요. 우리의 싸움은 육적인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인 싸움입니다. 사탄 오늘도 운사같이 산길잘 찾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하나를 무너지게 얼마나 치밀하게 하는지 몰라요. 압살롬이 그랬잖아요. 발, 이 발 하솔까지 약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놔뒀어요. 일 저질러도 와서 군대를 파견해서 왔을 때 벌써 해결 다 돼버린 다음에 할 수 있게끔 먼 거리 놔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치밀하게 작전을 세웁니다. 아버지가 안 올 걸 알면서도 아버지 마음을 설득해서 오게끔 하는 것처럼 하다가 이제 이 암논하고 그리고 다 왕자들이 왔어요. 그럼 술 취한 다음에 죽여버렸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어정쩡하게 신앙생활하다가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내가 몸 관리 잘해서 된 것 같지만 하나님 내 몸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사는 거지. 저는 요사이 느낀 건 뭐냐면, 아, 몸 좋다고 생명 오래 안 가더라고요. 건강한 사람은요, 암이 들면 이 암이 그 건강한 사람만큼 활동력이 강해요. 나이가 늙어서 힘이 없는 사람, 암도 들어와서 힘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 좋다고 건강 잘하지 마세요. 언제나 건강검진하고요. 그렇게 해야 사는 거지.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목소리가 점차 점차 어눌해지고 또 이 말하는 게 어눌해지고 목소리가 탁해서, 목사님 위에 기도를 해도 뭔 말인지 모르겠다. 내가 명지병원 갔더니 그 의사가 있는데 한번 가보자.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소개를 했는데, 아, 이 목은 목에 가보라고. 그리고 이제 혈관계통에서 밀어줘야 될 텐데 신경계통도 검사하라고. 그래가지고 목을 이제 검사했는데요. 목을 검사했더니 너무 무리하고, 이분이 몸도 좋고 그러니까 뭐 항시 몸 건강 관리 잘하고 골프도 얼마나 잘하고 그런 분인데 해보니까 너무 무리했고 이 목에 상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웬만해서 고침받지 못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많이 쉬셔야 됩니다. 절대로 쉬어야 됩니다. 자기 몸 건강한 줄 알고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화내면 절대 안 됩니다. 자기는 몰랐어요. 자기 몸이 병든지 전혀 몰랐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도요, 나는 괜찮겠지? 나는 이 정도면 이 정도 신앙생활 하는 게 괜찮겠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사탄을 다 준비하고 한번 틈타버리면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원수마귀 사단은 원사치 산치잘 찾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새벽에 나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깨어서 기도하면 내가 힘 있는 것 아니에요. 애들이 빽 하고 울면 엄마가 다 알아서 소변 가려줄지 배가 고플지 뭐가 불편 다 알아서 해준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서 기도하면 모든 것 듣고 계신 하나님께서 응답할 줄 믿습니다. 그 여러분 교회를 떠나면요 어려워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 비유 이야기한 것이 뭡니까? 아버지 품 안에 있을 때 그렇게 좋았는데 아버지의 재산만 있으면, 내 몸만 있으면 잘 살 것 같아서 아버지에게 막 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기 전에 유산을 달라고 한 것은 아버지 죽으란 말과 똑같은데 아버지는 그냥 주시는 거예요. 나가서 돈 있을 땐 여자도 찾아오고 친구도 많고 흥청망청하고 인기가 많은 돈 떨어지니까 완전히 밑바닥입니다. 돼지 쥐엄 열매, 이스라엘 백성이 제일 저주스럽게 생각해 돼지인데 돼지 쥐엄 열매 먹으면서 그가 깨닫는 건 뭐냐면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우리 아버지 집에 하인은 이것보다 더 낫겠다. 그리고 돌아섰는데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언제나 동구밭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버지 집에 모여야 될 이유가 뭐냐면 내가 잘해서 잘 살고 내가 잘해서 건강하고 내가 잘해서 평안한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집에 있으니까 아버지 그늘에 있는 우리가 복을 받는 거지. 아버지 기도를 떠나면 언제나 다 좋은 것 같아도 끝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내 집 만민의 기도한 집이라 했던 것처럼 주의 집에 와서 기도하게 되면 여러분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를 불꽃같이 눈동자로 지키시고 내게 복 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문제가 해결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소문이 중요해요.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압살롬이 이렇게 암논을 죽였는데 뿔뿔이 흩어지는 그걸 보면서 다 왕자를 다 죽였단 말에 다시 몸져 눕게 됩니다. 여러분 소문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이 또 여기에 이제 요나답이라고 하는 삼마의 아들이 다윗 옆에 있어서 아닙니다, 암논만 죽였을 겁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암논은, 이 요나답은 압살롬에 붙었다가 다윗에 붙었다가 그렇게 하면서 정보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소문이 참 중요한데 소문 때문에 상처받아요. 누구만 죽었다고? 암논만 죽었는데 모두가 죽었단 말에 다시 낙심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들려오는 말 때문에 낙심하지 마세요. 진리가 아닌 것에 흔들리지 마세요. 끝까지 가봐야 돼요. 우리 한 분 한 분이 예수 믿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날 택하시고 지켜 복을 준다는 하나님께 끝까지 갈 때에 역전시키는 은혜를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말 조심해야 돼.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했던 것처럼 우리가 항상 칭찬하고 자랑하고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말을 해야 할 텐데 남에 대해 나쁜 말 하게 되면 그 메아리쳐 내게 오는 걸 그걸 모를 때가 참 많아요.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오늘 이후로는 안 나오게 됩니다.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이렇게 했으면 압살롬이 붙어서 거기서 이름이 나온다든가 다윗에게 붙어서 나온다든가 해야 되는데 요나답이 여기서 끝나버리고 말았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함부로 말을 전하고 남에게 이간질을 했던 사람이 결과 좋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가 참 어려운 건 뭐냐면 배경이 다르고 사람이 각각 다르다 보니까 말을 함부로 퍼뜨릴 때가 많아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살짝 했던 말이 다른 사람의 상처를 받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간질이라고 한 건 뭐냐면 남과 남 사이에 간 길을 열어버려요. 틈 만들어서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성경 말씀대로 항상 주신 말씀에 따라서 진리를 말하고 칭찬하고 자랑하고 나보다 낫게 여겨서 하나 되게 하는, 복받게 하는 그런 삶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이 압살롬이 다윗, 이 암논을 죽이고 나서 자기 외갓집으로 도망을 가요.
근데 다윗은 그 아들을 못 잊는 거예요. 그래서 삼 년 후에 다시 그 아들을 데려다가 품는데 항상 이 압살롬은 사람의 마음을 훔칩니다. 교회 안에서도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돌아와서 회개하고 참 올바로 해야 될 텐데 당연히 있으면 자기가 왕자리에 올라갈 텐데 그걸 못 참아서 참 내 마음을 훔칩니다. 자기가 재판하고 자기가 많은 걸 베풀고 참 내 마음을 못 와가지고 이제 십사 장 위에 보게 되면 압살롬 쿠데타를 일으켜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끼리끼리 모인 것 좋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훔쳐갖고 자기끼리 끼리끼리 모인 것 좋은 것 같지만 좋지 않아요. 오직 우리는 어떻게 십자가를 중심으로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해야 복이 있는 거지. 그 사람이 내 생명 살릴 수 있어요? 교회 안에도 보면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사람이 많아요. 압살롬 같은 사람이 있어요. 끼리끼리 모여갖고 뭐 주고 밥 먹고 뭐 차 마시고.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 인생을 살릴 것 같아요? 망하는 거예요. 압살롬 따랐던 사람 다 망했어요. 오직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 돼. 주의 말씀 가운데 바라봐야 돼. 십자가를 중심으로 모여야지. 그렇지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스트라는 마찬가지잖아요. 지휘자가 있어서 지휘자의 지혜 짜서 크게 하면 크게 하고 작게 하면 작게 하고 그리고 여리게 하면 여리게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자기 세트화 돼가지고 소리만 내면 하모니가 깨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어떻습니까? 세상도 없고 나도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보이다 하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진짜 믿음 있고 복받는 분은 누구냐면 십자가 하나만 바라보고 자루나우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소문에 휩쓸리지 않고 십자가 바라보고 나갈 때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에 나옵니까? 육적인 복은 제가 이번 주일날 이야기했던 것처럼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어제 남지현 목사님 말씀대로 우리가 그릇을 준비해야지 복을 받는 거지 맨날 복 받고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 뭡니까? 내가 복받을 그런 준비가 됐는가? 그런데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리라고 약속했던 것처럼 먼저 주님 바라고 영적인 복을 받으면 육의 복은 당연히 받게 되는데 우리는 잘못됐어요. 육의 걸 찾다 보니까 영적인 것도 피폐하게 되고 영적인 것이 피폐하면 육의 문제는 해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영적인 면에서 주님 앞에 바라보고 말씀대로 삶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